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피겨스케이팅 갈라쇼에서 K-팝 그룹 ITZY의 노래가 울려 퍼져 전 세계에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이달 올림픽에서는 한국 선수가 단 한 명도 참가하지 않은 가운데 미국 여자 피겨스케이팅 간판 스타 알리사 리우가 자신의 갈라쇼의 노래로 ITZY의 LOCO를 선곡한 건데요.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축제의 현장에서 K-팝의 인기를 또 한번 실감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지난 20일 중국 베이징 캐피털 실내 경기장에서 피겨 스케이팅 갈라쇼가 열렸습니다. 여기서 잠깐 갈라쇼에 대해 말해보자면, 갈라쇼는 공식 경기가 끝난 뒤 주최 측의 초청을 받은 선수들이 모여 일종의 특별 공연 형식으로 선보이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베이징 동계 올림픽에서는 한국 선수 중 유영이 초청을 받았지만 개인 스케줄 문제로 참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는 와중 갈라쇼에서 K-팝이 흘러나와 보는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왜냐하면 미국 선수 알리사 리우가 국내 최정상급 여자 아이돌인 ITZY의 히트곡 LOCO를 배경음악으로 선택해 공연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평소 경기에서는 보기 힘든 방방 뛰는 동작을 선보이며 마치 K-팝 안무를 연상케 했는데요. 리우는 공연 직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ITZY의 노래에 맞춰서 스케이트를 탔다. 내가 했던 갈라쇼 중 가장 좋았다. 올림픽을 마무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 이라면서 행복한 기분을 아낌없이 드러내고 또 자신의 K-팝 사랑을 뽐냈다고 합니다. 당시 그녀를 본 네티즌들은 이런 의견을 내기도 했는데요. 한한령 뚫는 방법. 리우가 중국의 눈치를 안 보고 선곡해줘서 더 좋다. 문화는 금지만으로 막을 수 없다. 며 그녀를 지지해주기도 했습니다. 리우는 평소 다른 나라의 선수들에게도 먼저 말을 거는 등 친근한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었다는데요. 이번 올림픽 중에도 유영과 함께 오징어 게임 의상을 입고 찍은 사진을 게재하며 눈길을 끌기도 하고, 이 밖에 차준환과도 다정하게 포즈를 취하며 한국인에 대한 애정을 내비쳤습니다. 자신들의 노래를 갈라쇼에서 선보여준 것에 감사하다며 ITZY 역시 화답했는데요. ITZY는 공식 SNS 계정에 리우의 갈라쇼 영상을 공유하며 우리 노래 LOCO로 훌륭한 갈라쇼를 보여줘 고맙다. 너무 멋졌다. 는 글을 게재했고, 곧이어 리우가 해당 글을 공유하며 너무 고맙다. 며 크게 기뻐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도쿄 올림픽에서는 경기 전후로 휴식 시간 중 방탄소년단, 엑소, 트와이스, 블랙핑크, 세븐틴, 오마이걸, NCT, 스테이씨 등 한국의 여러 아이돌 그룹의 노래가 울려 퍼져 전 세계 K-팝 팬들을 열광케 했지만 이번 베이징 올림픽에서는 이러한 숨은 재미를 찾아보기 어려웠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와중에 LOCO에 맞춰 퍼포먼스를 펼친 리우의 갈라쇼는 깜짝 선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를 발칙한 퍼포먼스로 휘어잡은 리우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며 앞으로 K문화를 계속해서 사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내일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